이제는 기후 그리고 환경의 문제, 요즘 ESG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데요. 이제 교단도 또 교회도 이 환경의 문제에 어떻게든 적극적으로 대응해야 될 때인 것 같습니다. 말씀 전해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송준인 목사입니다. 오늘 특별히 감사합니다. 기후 환경 문제를 가지고 또 함께 논의할 수 있는 자리를 허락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나눠드린 교재의 84쪽을 펼쳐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가지 꼭지를 가지고 제가 글을 썼습니다. 첫째는 현상입니다. 우리가 지금 맞이하고 있는 현상은 어떤 상황인가? 둘째는 생태계 위기에 대한 신학적인 입장입니다. 성경은 뭐라고 말하고 있는지. 셋째는 교회와 그리스도인의 실천 방안입니다. 이 세 꼭지를 가지고 오늘 잠시 정해진 시간을 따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로마서 8장 21절과 22절에서 사도 바울은 피조물의 탄식과 고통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2000년 전에 사도 바울이 로마서에서 생태계의 탄식, 피조세계의 탄식을 말했다면, 사도 바울이 오늘날 이 땅에 와 있다면 아마 사도 바울은 이런 피조물의 탄식에 대한 얘기보다는 아마 기절하고 넘어졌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만큼 심각한 상태에 이르렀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피조물의 탄식 소리를 듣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도 바울의 생태적인 감수성이 참 놀랍기만 합니다. 2000년 전에 피조물의 탄식 소리를 들을 수 있다고 하는 그런 귀를 가진 것이 얼마나 놀라운 사실인지 모릅니다. 사실 오늘 이 자리가 이렇게 총회 차원에서 마련되게 된 것도 COVID-19 때문에 이런 자리가 마련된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전염병을 통해서 세상을 심판하십니다. 그것이 성경의 가르침이죠. 예를 들어서 애굽에서 10가지 재앙이 내릴 때에도 다섯 번째 재앙이 악질, 여섯 번째 재앙이 독종 재앙입니다. 악질 재앙은 가축 전염병입니다. 요즘 말로 말하면 AI나 아마 구제역 같은 그런 질병이겠죠. 독종 재앙은 인수공통 전염병입니다. 사람과 짐승에게 공히 임하는 전염병이 바로 독종 재앙입니다. 그래서 COVID-19이라고 하는 인수공통 전염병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땅을 심판하고 계신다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상처 입은 지구별 현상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말씀드렸습니다만 그 꼭지에서 결론은 내 탓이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지구가 상처를 입고 하나님의 피조세계가 신음하는 경지에 이르게 된 것은 다른 사람의 책임이 아니라 바로 나의 책임이다 하는 사실을 우리는 인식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둘째로, 둘째 꼭지에서 신학, 생태신학의 성경적 기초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강조하고 싶은 것은 88쪽의 제일 밑에 있는 내용부터 89쪽의 위에 부분에까지 미국의 침례교회에서는 벌써 1970년대 초반에 이런 생태 환경 문제, 특별히 생태 정의, eco justice의 문제를 가지고 정책 입안자들이 그 정책을 입안했다는 사실입니다. Eco justice라는 개념이 생겨나게 된 것도 바로 미국의 침례교회에서 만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교단에서 지금 이 논의를 하고 있는 것은 미국의 침례교회에 비해서 반세기를 뒤진 것입니다. 늦은 것이 반세기나 뒤졌지만 그래도 감사한 것은 이런 자리가 마련됐다는 사실이죠. 뒤늦었지만은 늦게 출발한 대신에 우리가 힘써서 이런 부분들에 대한 보완을 해나가야 될 것으로 여겨집니다. 지금 미래정책전략개발위원회에서 바로 이런 정책을 입안하고자 이런 자리를 만들었다고 생각되는데요. 89쪽의 두 번째 paragraph에서 미국의 침례교회 정책 입안자들 중에 하나인 리처드 존스라고 하는 사람의 이름이 등장을 하는데, 오늘 이 위원회의 위원장님과 또 임원들과 위원들이 우리 총회 차원에서 또 총회 역사에서 이렇게 이름이 남는 귀한 그런 자리를 가졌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91쪽에 보시면 생태정의의 성경적 기초에 대해서 나옵니다. 특별히 92쪽에 밑에서 세 번째 그 paragraph에서 계시록 11장 18절 말씀을 제가 기록해 놓았는데요. 끝자락에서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을 멸망시키실 때로소이다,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을 심판하신다, 이런 명백한 말씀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호세아의 글이나 이사야서의 글이나 예레미야서의 글에서 바로 피조세계의 고통은 인간의 죄악 때문임을 명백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우리의 죄 때문에 피조세계가 사실은 억울한 고통을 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주신 이유가 무엇이냐 하면 피조물에 대한 청지기적인 사명을 감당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성경적인 것입니다. 우리가 회피해야 될 문제가 아닌 것이죠. 지금이라도 교단 차원에서 대응 전략을 세우고 정책을 입안해서 추진해 나가야 할 사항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97쪽에 보시면 실천의 꼭지가 있습니다. 환경에 대한 교회의 관심인데요. 6월 5일이 유엔에서 정한 세계 환경의 날입니다. 제가 2001년도에 90년대 후반에 사우스 아프리카에서 생태정의, 에코 저스티스를 가지고 박사학위 논문을 썼습니다. 그 당시 제 생각은 이런 생각이었습니다. 우리 교단에 이 부분에 대한 공부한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는 데 대한 책임감을 가지고 제가 생태정의를 가지고 학위를 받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교수님을 설득해서 사회정의를 가지고 쓰려고 하다가 생태정의라는 주제로 바꾸었습니다. 허락을 받아서 교수님과 함께 공부하는 그런 영예를 누렸는데요. 생태정의를 공부하고 와서 사실은 굉장히 난감하고 또 힘들었습니다. 신대원에서 처음 생태신학을 개설했는데 그때 선택 과목이었기 때문에 10명이 신청을 하고 두 번째 학기에는 15명이 신청을 해서 간신히 살아남은 경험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생태신학이 그 당시는 비인기 주제였고 그런 테마였습니다. 저는 2001년도에 청량교회 담임 목사로 부임해서 우리 총회장을 역임하셨던 박명수 목사님 후임으로, 물론 석병규 목사님이 계셨습니다만 그 다음으로 제가 6대 목사로 부임을 했습니다. 그래서 총신에서는 평생교육원 소속으로 지금까지 교수 생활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담임 목회를 21년째 지금 하고 있는데 2001년도에 부임해서 2002년도부터 환경주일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6월 첫째 주일을 환경주일로 지키고 있고 또 환경 캠페인을 계속해서 전개해 와서 우리 교인들은 20년 동안 저를 통해서 세뇌가 됐습니다. 일회용품 쓰지 않고 식당에서 잔반 남기지 않고 이런 일들이 일상화가 됐고 의식화가 어느 정도 되었습니다. 제가 신학교에서 가르치면서 가끔씩 질문하면 환경주의를 지키는 교회에 있으면 손 들어보라 그러면은 거의 없습니다. 거의 없어요. 뭐 거의가 아니라 Nothing입니다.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목사님들의 의식 구조가 아직까지 환경주의를 지키는 데까지는 미치지 못하고 있다. 이런 슬픈 그런 현실을 말씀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무엇보다 환경은 의식화가 돼야 됩니다. 사실 일회용 컵을 이렇게 앞에 놓고 있는데요. 사실 이것을 안 쓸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가능하면 두 번 쓰고 세 번 쓰고 이렇게 한 번 더 사용하는 이런 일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셋톱박스라고 해가지고 TV의 셋톱박스를 항상 끄고 잔다든지 그 다음에 플러그를 뽑는다든지 이게 행동이 돼야 됩니다. 저는 대학 시절부터 이 머리를 샴푸로 감은 적이 없습니다. 지금까지 세수비누로 감습니다. 화학 성분이 하수로 내려가면 결국 그것이 바다를 오염시키고 땅을 오염시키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의식화입니다. 우리가 생태 친화적인 삶을 살아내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서 마땅히 해야 될 일입니다. 여러 가지 드릴 말씀이 많은데 교재를 참고하시고, 특별히 99쪽에 보시면 맨 밑에 금욕과 절제의 덕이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성경은 바로 우리에게 새로운 금욕과 절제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한국 교회에는 아주 좋은 전통이 있습니다. 101쪽에 보시면 제일 밑에 한국 기독교의 절제운동사. 한국 기독교는 선교 초기부터 청교도적인 신앙을 가진 선교사들이 기독교인들에게 술과 담배를 금하고 경건 생활을 강조함으로 교회 밖의 사람들에게 금욕적인 종교로 인식되어 왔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페이지 102쪽을 보시면 1931년도 신정찬송가에는 이화여전 출신의 임배세 여사가 작곡한 금주가가 정식 찬송가곡으로 채택이 됐습니다. 금수강산 내 동포여 술을 입에 대지 마라. 이게 찬송가였다는 사실이 놀랍기만 합니다. 이것이 1960년대에 찬송가가 개편되면서 그 찬송가에서 빠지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한 세대 약 30년 동안 한국교회 찬송가에는 금주가가 정식 찬송가로 불려졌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102쪽의 세 번째 패러그래프에 보시면 1934년 1월 장로회 선교회 절제부가 있었다. 이게 바로 절제부인데요. 저는 이 사실을 알고 나서 2002년도부터 제직회에 환경절제부를 설치했습니다. 그래서 20년 동안 환경절제부가 환경문제 절제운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교단 차원에서 제가 제안하고 싶은 것인데요. 제직회의 상비부서로 환경절제부를 설치를 하는 것이 어떨까 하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위대한 전통이니까요.
이제 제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105쪽으로 넘어가서 제언이 나옵니다. 제일 첫 글자 탄자가 빠졌습니다. 소중립이 아니라 탄소중립인데요. 탄소의 배출량과 그것을 수집 또는 제거하는 그 양을 같게 해가지고 탄소의 순배출량을 제로로 만드는 것을 탄소 중립이라고 합니다. 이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산화탄소의 배출을 줄여야 되는 거죠. 우리 여기 여성분들이 계신데 헤어드라이어를 쓰잖아요. 이게 이산화탄소를 엄청 배출합니다. 집에서 전기밥솥을 쓰잖아요. 이산화탄소를 엄청 배출합니다. 제가 오늘 교회 자동차를 타고 왔는데 이산화탄소를 엄청 배출하고 왔습니다. 이런 것들이 전부 우리 일상생활에서 탄소 배출과 아주 직결되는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가능하면 이런 것들의 의식을 가지고 줄여나가는 운동을 하지 않으면 지구는 점점 뜨거워지고 결국 기후변화가 생겨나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이제 마무리하면서 제안을 합니다. 첫째로 신학대학원에서 없어진 생태신학 강좌 개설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학부 부총장님도 계신데 학부에도 한번 개설을 좀 강력하게 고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유능한 생태신학자들을 통해서 또 유능한 후배 학자들을 양성하는 일이 신대원에서 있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둘째는 총회에서 오늘 이 위원회가 상설특별위원회로 이렇게 5년간 존속하기로 했다는 말씀을 들었는데요. 특별히 기후변화, 환경 문제에 대해서도 상설특별위원회를 조직해 주시기를 제가 제언의 말씀으로 드립니다. 그리고 각 교회에서는 재직회 부서에 환경절제부를 설치해서 교회 내에서의 환경운동을 전개해 나가 주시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세계 환경의 날인 6월 5일을 기준으로 대략 6월 첫째 주일 혹은 둘째 주일을 전국 교회가 환경주일로 지정하도록 널리 홍보하고 각 교회에서는 탄소 중립을 실천하게 하면 좋겠습니다. 교회 학교에서는 표짓기, 환경 포스터, 그림 그리기 또는 환경 글짓기 이런 것을 통해서 의식적으로 교회 학교에서도 이 운동에 동참하도록 하면 좋을 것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로 지속적인 환경교육을 총회 차원에서 주도하여 실시하고 각 교회에서도 환경청지기 양성에 힘쓰게 해야 될 것입니다. 환경에 대한 소책자를 제작하여 총회에서는 각 교회에 배포하는 사업을 해도 좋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타 교단에서는 가장 앞선 교단이 기독교 감리회입니다. 기감에서 가장 앞서 있고요. 기장에서 그 뒤를 따라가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 합동 측 총회에서는 아직까지 구체적인 움직임이 없습니다. 그래서 몇 주 전에 부총회장님이신 권승우 목사님과 함께 몇몇 사람이 모여서 또 기후 환경 변화 문제를 가지고 깊이 숙고한 적이 있습니다. 이제 기대해 봅니다. 이상으로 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